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인생 첫 마라톤을 하러 여기 상암 월드컵 경기장 옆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참여하는 마라톤은 이 뒤에 보시는 물통이랑 관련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월드비전에서 이제 뭐 아프리카 이런 데들 물 때문에 고생하는 지역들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쪽에다가 이제 물을 깨끗한 물을 공급하는 그런 사업을 하겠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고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참여하는 이 육 킬로미터 마라톤인데 저희는 십 킬로미터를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의 인생 첫 마라톤이라서 지금 십 킬로미터는 사실 런닝머신으로 딱 한 번 달려봤고 제가 막 런닝을 하거나 <laughs> 이러지는 않는데 좀 인생 도전차 이렇게 한번 하게 되었는데 오늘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같이 기대해 주세요. 완주할 수 있을까요?
마라톤 공식 사회를 맡은 저는 엠씨 프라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
이제 시작 십 분 전인데 십 분 한 십오 분 전 아니야, 실질적으로 여덟 시 십 분부터 시작돼.
여덟 시 십 분에
어떻게 좀 어떠신지
뭐, 어, 언니의 페이스 메이커로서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<laughs> 그런 거지.
감회가. <laughs> 그런 거야? 약간 의지 없었어? 그냥 오로지 나만을 위한 거였어?
아니, 근데 뭐, 아니, 십 킬로미터 한 번쯤은 나와보는 건 좋지만 사실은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는 언니랑 같이 달려서는 안 되잖아.
<laughs> 네. 아, 기록을 위해서.
어.
원래 만약에 혼자 뛰었으면 어느 정도?
한 오십오 분
아, 그러니까 막 이제 한 시간 이내로 A그룹으로 갔다.
목표로 했을 거야. 그치?
아, 나 때문에 이제 B그룹으로 온 거다.
그치, 그치.
아, 알겠어. 그래서
언니가 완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즐기는 마음으로, 어, 즐기는 마음으로 뛰겠습니다.
네. 아, 완주했어. 네, 완주가 목표입니다. 완주가 목표예요. <laughs> 잘해보겠습니다. 화이팅.
Global 식스 케이 for Water A그룹 손가락 다섯 개 머리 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오, 사, 삼, 이, 일.
출발! Global six K for Water A그룹 출발! A그룹 다 갔나요? 네. 사실 A그룹은 B그룹의 병풍이지요. 우리 B그룹 반갑습니다. 저는 B그룹만 생각하고 B그룹만 기다렸습니다. B그룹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. 삼, 이, 일, B그룹 출발!
저 A그룹 저 멀리 결승점까지 이렇게 단체로 들어갈 것 같아.
그래? 그대로? 지금 오 킬로미터 한 백 미터 남았는데 도저히 힘들어가지고 오 킬로미터까지만 좀 걷고 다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아,
준비, 됐다. 화이팅, 화이팅! 할 수 있다!
아, 화이팅.
이제 사 점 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뛸 수 있는 여자가 된 주혜연이었다.
아, 힘들어.
아까 어떤 사람이 그랬어. 너, 뭐, 지희? 너 지희, 여자친구 지희야? 막 이러면서.
어. 왜?
너 지희가 보고 있는데, 어, 어, 멈출 거야?
<laughs>
약간 이런 식으로 옆에서 막.
모르겠고 멈춰야 돼.
삼 킬로미터야. 자, 가로등까지 걸어.
할아버지랑 만나서 힘들어 달리기도 네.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여러분들 호흡 받아주시면서 여러분들 우리 메달과 간식 그리고.
감사합니다.
내가 들어줄게. 내가 들어줄게. 나 필요 없어.
아, 필요 없어? 아니, 그냥 하나 해. 이대로 그냥 가는 거야?
어, 이대로 그냥 가는 거야.
그냥. 아니, 그래도 메달은 한번 꺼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메달 꺼내서 여기 사진 찍어야지.
그래. 잠깐만, 여기 잠깐만 내려놓게, 옆에다가. 여기다 잠깐 옆에다 내려놔. 메달입니다, 메달. 완주했습니다, 완주. 기록은 좀 봐야 되겠지만 칠십오 분 찍었습니다. 유. 진짜 중간중간에 고비가 짧게 짧게 아주 많았는데 짧게 이겨냈어요. 그죠? 거의 일 분 이상 걸은 건 없었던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총에서 일 분도 걸었을라나?
아, 아.
삼, 이, 공, 일.
공일? 공일, 공일.
두구두구.
와, 주혜연이 한 시간 십사 분 사십삼 초. 대박.
<laughs> 대박.
진짜 내가 그때 그 솔직히 그 런닝머신을 한 번 십 킬로미터 안 뛰어봤으면 약간 조금 자신은 있었어도 확신이 좀 없었을 수 있거든? 근데 어쨌든 런닝머신보다 삼 분이나 빨리 뛰었어. 잘했지? 런닝머신 그때 일 분 십칠 초인가 십팔, 아니 한 시간 십칠 분인가 십팔 초 걸렸잖아. 아, 힘들어. 씨. 갑시다 이제. 가서 물 좀 마시고 샤워 좀 하고 점심식 좀 건강, 건강식 먹어야지. <laughs> 보양식.
와, 천구백칠십칠 번, 구천삼백칠십이 번 멋집니다. 팔천.
다녀왔습니다.
엄마,
이리 오너라.
이리 오너라. 아, 뭐야. 아, 자랑 좀 해보겠습니다.
와, 오,
<laughs>
나 지금, 어, 나,
거의 말은 아닌데 일단 자랑.
나중에 블러 처리해서 올려줘, 엄마.
아니, 괜찮았어. <laughs>
와,
예. 봤지? 기록?
어, 어, 그래, 십사 분.
십일, 한 시간 십사 분 된 거?
어, 잘 뛰었더라. 어, 야, 근데 너 괜찮았어, 무릎은?
아, 또 그렇다니까 내가. 아니, 무릎 이런 건 괜찮은데 좀 체력이 좀 딸려. 그러니까 막 다리가 아프고 이런 것보다 이제 장기전으로 가니까 이 체력이 좀 딸려.
좀 힘이, 힘이 들어? 어.
그래가지고 이제
그 횟수는 어, 몇, 몇이야?
나 언니랑 똑같이 됐어.
어, 똑같이
언니
아, 똑같이
뛰었어.
옆에서 같이 찍은 거야.
떴어? <laughs> 잘했어.
안 돼. 먼저 가 이랬는데 안 된대. 거의, 거의 왔었거든. 한 팔 점 오 킬로미터까지 왔거든. 그래서 일 점 몇 킬로 남아가지고 가 이제 보내줄게 이렇게 했는데
근데 그제야 가면 뭐해.
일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뭐해?
난 이미 늦었는데.
그래. <laughs> 오늘 괜찮았지, 날씨도?
어.
해, 해가 안 나가지고.
차라리 해가 안 나고 어 그게 힘들었어.
해가 안 나니까 오히려 오늘 좀 낫지.
바람이 안 부는 게.
어, 바람이 안 불어서 그렇지, 습하고. 근데
주머니에 뭐 들어있었나 한번 보자. 아까 물만 저기 하고 제대로 안 뜯어봤네.
아, 이거 물하고 이건 내, 내 주머니 나 알고 있어. 이거 뜯어줄게. 내 거 뜯어줄게.
그래?
응.
내 거야. 귀리, 물, 게토레이. 아, 그냥 맹물도 들었구나.
음, 단백질 쉐이크, 쉐이크,
맹물. 음료수 세 개 주셨고요. 아, 단백질 쉐이크. 한 끼 대용 잔소리는 뭐야? 또 굶었지? 이거 챙겨 먹어. 그리고 아까 이거 얼라이브 비타민 B 에너지 구미 젤리, 이거 영양 젤리도 들었고요. 이건 뭐죠?
리스테린,
아, 리스테린. 이건 좀 큰 거다. 여행용으로 쓰기 좋겠다. Good. 딱 백 밀리리터입니다. <gasps> 오, 좋은 거 주셨어요. 좋은 거.
클렌징 밤. 이건 좀 좋다.
클렌징 밤. 모공 전문. 예, 땀 흘렸으니까.
음, 젤리 하나 더 있어.
예, 젤리 두 개 들었고요. 젤리 두 개.
이거 뭐야? 이거 뭐 타먹는 거다. 물에 타먹는 건가 봐. 파워 칵테일.
파워 칵테일.
어.
뭔지 그런가 봐.
에너지 음료야, 에너지.
이거 약간 뭐 아미노산 이런 느낌으로다가 뭐 그냥 이제 약간 타먹는 그런 느낌인 것 같고.
마지막 에너지.
라스트 에너지바까지 이렇게.
아, 이것까지지, 이것까지. 메달까지.
아, 메달까지. 메달은 당연하지. 메달까지 이렇게 들었고요. 목에 막 걸어주진 않습니다. 셀프로 걸어야 돼요. 네, 이렇게 셀프. 서주. 이제 씻고 점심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킬로미터 완주일기 끝!